안녕하세요, 동근아빠입니다. 오늘은 플로터스 회원님들하고 아주 남양호 처음 나왔습니다. 오늘도 진수식 하시는 분 태철 형님 아깝게 한 마리 털렸습니다. 아, 배스를 오늘 남양호 배스 많이 만나봐야겠죠. 아침부터 사자로 시작합니다. 남양호 배스야, 기다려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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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힘 죽인다, 이씨. 아, 역시 남양호 배스야. 우와, 우와,
그냥 액션하는 줄 알았는데.
액션! 아, 오! 내 스베 갖고 튀었어! <laughs>
걸렸네? 괜찮아?
액션! 아! 어.
아, 뭐야.
<laughs> 뭐야, 아이씨. 아, 조그만 놈들이 이렇게 힘이 세.
아, 내 건데. <laughs>
<laughs> 액션! 아. 와우.
스베이 잘 나오네.
와우. 와우. 딱 보여, 평강에. 와. 진짜 브이클, 어, 선글라스 두 개, 씨. 딱 보면, 검은 게 샥 나타나면 딱 먹고 가. 와우. 액션! 아! 와우!
아, 왜 스베이만 나오지?
<laughs> 와, oh yeah, 힘 죽인다. 아, 역시 애들이 슬로우야, 슬로우.
블래스인데 왜 스베이만 나올까?
아, 이 새끼들 진짜, 진짜 얍삽하다, 니들. 우와.
스피너에 나와요, 스피너에?
와.
어, 다 사자만 나와.
<laughs> 아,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거의 삼 자 후반 아니면 사 자.
어디 갔어요? <laughs> 어우, 이거 고맙, 아, 빡소. 와. 어, 보여, 보여. 그냥 와가지고 구경 그런 게. 어, 씨, 이거 안경 죽이는데? 와.
여기 얼마나 많은 거야, 애들이. 아싸! 아, 그거 봐. 아우. 우후후!
수배해야 되나?
던지면 물어 던지면, 그렇지, 남양호 배스. 와. 와우. 액션!
아, 당했어, 당했어.
와, 여기 빵이 좋다, 애들이.
우와!
액션! 미안합니다.
어? 아니요?
<laughs> 어우, 우와, 오늘 힘 진짜, 애들 분명히.
아니, 내가 여기 계속 던졌, 던졌었는데.
<laughs> 미안합니다. 우와!
내가 집에서
싱싱한 배스. 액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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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 아! 아!
원래 여기가 있구나.
아! 역시.
오, 크다.
액션! 와, 봐봐요. 빠졌어? 아니, 있다. 오. 와, 얘도, 씨. 와.
사이즈 괜찮은데? 오! 오, 괜찮아. 아, 아, 그런 걸 내가 잡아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이벤트가 재밌어지는.
바람 부니까 막 물어줘요. 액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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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부는 날에 스베! 스베! <laughs> 은속, 여전타, 몰라, 계속 잡혀!
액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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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 전에 와야 돼! 오, 오, 돌고래 쇼! 우와! 우와! 우와, 맨 셔틀! 우와! 오, 쉣! 오, 돼지 배스! 시커먼 배스! 너 잘 먹을렸다! 우와! 바람 부는 날에 스베! 스베! 우와! 우와! 사진을 찍어줘요, 빨리! 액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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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힘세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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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팔 아파. 아. <laughs> 오, 유. 오, 와, 힘 진짜 세다, 너. 와, 씨. 와, 씨, 너 어떻게 그렇게 세냐? 와.